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두란노아버지학교 온라인 이 기를 수료한 송재희 형제입니다. 어, 저는 사랑하는 아내 지소연 자매와 오 개월 된 딸 송하엘과 함께 금호동에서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. 아빠가 되는 법, 아버지가 되는 법을 몰라서 포털 사이트에 어, 아빠 학교, 아버지 학교 이렇게 쳐봤던 것 같아요. 근데 맨 위에 두란노 아버지 학교가 뜨더라고요. 처음에는 진짜 아빠가 되는 법, 애기 잠은 어떻게 재우고, 어, 목욕은 어떻게 시키고, 어, 그런 것들 배우려고 알아본 아버지 학교였는데 막상 신청하고 나니까 어, 좀 더 근본적인 아버지가 되는 법을 배운 학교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잘 됐다, 오히려. <laughs> 진짜 아빠가 되는 법을 배울 수 있겠다 싶어서 굉장히 기대했습니다. 제가 아버지가 되기를 준비하면서 그때 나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은 어땠을까를 생각하니까 어, 내가 내 아이를 이렇게 기다리는 것처럼 우리 아버지도 나, 나를 이렇게 기다렸겠구나 생각하니까 네, 굉장히 음, 뭉클하더라고요. 네. 아내 발을 닦아줄 때 하나하나 제가 부족했던 점, 그리고 아내를 서운하게 했던 점들이 생각나면서 미안하기도 하고 또 고맙기도 하고, 그래, 이게 먼저구나. 좋은 아빠가 되기 전에 먼저 좋은 남편이 되는 게 먼저구나. 저희 부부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아이를 갖기 힘든 상황 가운데 아이가 태어났거든요. 저희 부부한테 이 한 생명이 태어나는 건 당연한 일이 아니었어요. 굉장히 오랜 기다림이 있었고, 어, 힘든 기다림이 있었는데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같은 생명이었고, 이 생명이 저희에게 왔을 때는 우리에게 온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. 이 아이가 어떻게 어, 자라게 해야겠다라는 게 저희한테는 당연한 일이 아닌 사명 같은 일이 됐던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저희 하엘이를 이렇게 보면은 어떨 때는 되게 사랑받기에 당당해요, 아이가. 이 아이가 어, <laughs> 조금만 안아주면은 어, 막 안아달라고 막 이 응애응애 약간 소리를 지르는 것 같고, 제가 이렇게 안으면은 왜 이제 안았어요? 하고 막 저한테 짜증을 내는 것 같아요. 그때 보면서 아, 이 아이는 사랑받는 게 당연하구나. 아버지는 이 사랑받기에 당연하게 여기는 이 아이에게 당연하게 충분한 사랑을 줘야 하는 존재이구나를 많이 깨닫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버지 학교를 통해서 사랑을 주는 존재가 되는 법을 깨닫게 되고 배우게 된 것 같아요. 저는 물론 코로나 시대에 온라인으로 감사하게 했지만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어, 엔데믹 시대가 왔고 이제 오프라인 시대가 열렸는데, 제가 되게 소망했던 거예요. 어, 뭔가 오프라인에서 직접 만나고 또 동기분들과 함께 또 선배님들과 함께 어, 나 혼자 아버지가 되기 위해 끙끙 앓는 것이 아니라 옆에서 함께 힘주고 우리 아버지가 될 수 있다, 좋은 아버지가 될 수 있다. 어, 또 한편으론 어? 아니, 저 집에는 저런 사연이 있었는데도 어, 이렇게 한다고? 그럼 나도 할 수 있다. 어, 이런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어, 지금 바로 도전하시면 혼자가 아닌 많은 동기분들 또 많은 선배님들과 함께 좋은 아버지가 될 수 있는 두란노 아버지 학교가 열려 있습니다.